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 한 절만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앞에 화면을 보시고 같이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아멘. 십계명을 공부하는 제일 큰 이유가 십계명의 그 의미를 하나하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십계명 자체를 기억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계명이 있는지를 알아야지 그 계명을 우리가 순종할 수 있겠죠. 십계명은 하나님께 대한 네 가지 계명과 사람에게 대한 여섯 가지 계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배웠던 것을 한번 더 정리를 해볼까요? 먼저 하나님께 대한 네 가지 계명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일 계명은, 제이 계명, 제삼 계명, 제사 계명. 예, 사람에 대한 여섯 가지 계명입니다. 제오 계명은, 제육 계명, 제칠 계명, 제팔 계명. 이 계명들을 여러분 다 기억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오늘은 아홉 번째 계명이죠. 어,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십계명은 사실 좀 부담스러운 주제입니다. 열 가지 계명이 다 중요한 계명이고 꼭 지켜야 되는 계명이지만 하나도 쉬운 계명이 없습니다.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특별히 개인적으로 이 구계명이 제일 많이 범하는 죄가 아닐까, 우리가 흔히 쉽게 범하는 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쉽지 않습니다. 어쩌면 하루에도 몇 번씩 거짓말을 할 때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내 삶에 실제적으로 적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구계명을 통해 주시는 메시지를 세 가지로 생각해 볼 건데요. 첫 번째로는 성도는 특히 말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열 가지 계명 가운데서 구계명이 이 성도의 말에 대한 계명입니다. 이 말에 대해서는요, 하나님이 굉장히 관심이 많으십니다. 성경을 읽어보면 이 말을 절제하라는 그런 메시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이 말의 절제에 대해서 어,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들은 사람들이 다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 입술의 말을 절제하는 게 쉽지가 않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말이죠. 사도 바울도 에베소서에서 이 말의 절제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권면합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느냐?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에베소서는 일차적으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라고 교훈한다는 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 가운데도 이 거짓을 일삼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습관적으로 거짓말을 하는, 거짓말을 쉽게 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성도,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라고 얘기했을 때 이 바울 사도가 무엇보다 먼저 입술에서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이야기해야 된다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주로 어떨 때 하게 되나요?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봤습니다. 어쩔 때 주로 거짓말을 많이 할까? 두 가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첫 번째는 어, 순간의 위기를 넘어가려 할 때, 내가 참말로 진실하게 얘기하면 부끄러움을 당한다거나 수치를 당한다거나 상황이 애매하거나 어렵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무마시키기 위해 거짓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거짓말을 하면 내게 유익이 된다라고 생각이 될 때입니다. 물론 다양한 경우가 있겠지만 대부분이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체면과 관계가 되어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거짓말을 버리고 참된 말을 할 수 있을까? 다시 말하면 진실하게 말하는 것이 결국은 내게 유익하다라는 것을 깨달을 때입니다. 거짓을 말하고 순간적인 위기를 넘어가고 거짓을 말함으로 내게 조금이라도 이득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얼마나 어리석은 생각인지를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십니다. 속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사람은 잠시 속일 수 있어도 하나님은 결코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 진실한 것이 마지막에는 유익이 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진실을 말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습관적인 거짓말, 여러분 이것은 주의해야 됩니다. 아무 생각 없이 거짓말을 일삼는 경우 이 거짓의 습관을 고치는 것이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 어릴 때부터 습관적으로 거짓말이 몸에 밴 것은 성도로서 아주 피해야 할 적이다라는 사실을 성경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주의해야 됩니다. 특별히 거짓말을 성도는 멀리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 구계명을 통해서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두 번째는 거짓말은 단순히 내 양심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말한 게 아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십계명 전체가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계명이기도 하지만 이 메시지는, 이 말씀은 강조점이 단순히 참과 거짓, 거짓말을 하는 데 있다기보다는 이웃과의 관계 속에 이 거짓말이 얼마나 치명적일 수 있느냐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이 거짓말을 통해서 우리의 공동체가 너무 쉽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지금 경고하고 있는 그러한 계명입니다. 이 계명을 히브리어 원어로 보시면 법적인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법적 용어를 사용하는 것은 이 십계명을 주시, 주신 이 때에 고대 사회에서도 사람들이 공동체를 이루며 살았는데 이 공동체가 거짓말 때문에 와해되거나 무너지는 경우가 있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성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사는데 늘 시시비비를 가른 일이 생기잖아요. 시시비비를 가릴 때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힘이 있다라는 거예요. 요즘처럼 씨씨티비라든지 블랙박스가 많아가지고 화면으로 증거가 나타나면 모르겠지만 이 당시는 결국 사람의 증언으로 모든 일이 결정이 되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악의를 가지고 거짓말로 증언을 하면 아무 죄 없는 사람이 죄를 뒤집어 쓰기도 하고 또 죽기도 하고 살기도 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말이죠. 그래서 이 거짓 증언이 얼마나 끔찍한 일을 벌일 수 있는지, 결국 서로 믿지 못하여 이 공동체가 무너지는 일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을 성경은 경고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 증언하는 일에 대해서 매우 어, 심각하게 신중하게 경고합니다. 신명기 십구 장에 보면 이 사람의 증언에 대한 교훈이 나타나는데요. 사람이 모든 악에 관하여 또는 모든 죄에 관하여 한 증인으로만 정할 것이 아니라 두 증인의 입으로나 또는 세 증인의 입으로 그 사건을 확정할 것이며, 한 사람은 거짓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두 사람 이상의 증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일 위증하는 사람이 있어 어떤 사람이 악을 행하였다라고 말하면 그 논쟁하는 쌍방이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그 당시의 제사장과 재판장 앞에 설 것이요. 재판장은 자세히 조사하여 그 증언이 거짓, 그, 그 증인이 거짓 증거하여 형제를 거짓으로 모함한 것이 판명되면 그가 그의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거하라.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을 너희 중에 행하지 아니하리라. 위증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공동체의 신뢰가 깨어지면 모든 것이 깨어집니다. 사람을 믿지 못하는 공동체는 그 공동체의 근간이 무너지는 것입니다. 서로 믿지 못하는 이 공동체, 이것은 마치 지옥과도 같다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까지 살펴봤던 미가서 말씀을 보시면 이 미가서가 살던, 미가가 살던 이 유대 사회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를 경고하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재앙이로다 나여, 나는 여름 과실을 딴 후와 포도를 거둔 후 같아서 먹을 포도송이가 없으며 내 마음에 사모하는 처음 익은 무화과가 없도다. 경건한 자가 세상에서 끊어졌고 정직한 자가 사람들 가운데 없도다. 무리가 다 피를 흘리려고 매복하며 각기 그 그물로 형제를 잡으리 하고 두 손으로는 악을 부지런히 행하는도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들은 자기 마음의 욕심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하니 그들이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하도다. 그들의 파수꾼들의 날 곧 그들 가운데 형벌의 날이 임하였으니 이제 그들이 요란하리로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사람이리로다. 여러분, 이 성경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합니까? 신뢰가 무너진 사회는 정말로 지옥과도 같은 사람입니다. 가족도 믿지 못하고 친구도 믿지 못하고 지도자도 믿지 못하고 재판관도 믿지 못한 사회. 여러분, 그런 사회가 된다면 정말 살아가는 삶이 날마다 지옥과도 같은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를 보면서 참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소위 이 사회가 거짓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지, 사회의 지도자들, 앞장선 사람들이 공공연하게 거짓을 일삼는 사회가 되어버렸고, 그것을 안타까워하거나 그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세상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를 믿지 못하고 거짓, 거짓, 거짓말하고 속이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그런 사회, 속고 속이는 사회, 이것이 어쩌면 말세에 가장 안타까운 모습일 수 있다는 거예요. 신뢰가 무너진 사회, 공동체가 무너진 사회, 여러분 그것은 지옥입니다. 이런 부정적인 영향력이 더 큰 문제는 우리 가정에도 들어오고 우리 교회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은 악을 향해 달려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성경이 가르치는 바입니다. 하지만 거룩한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성을 지켜야 되는데 하나님의 백성, 교회조차도, 교회의 지도자들조차도, 교회의 앞장선자들조차도 이 거짓에 무감각하고 거짓을 받아들인다면, 세상의 물결을 따라간다면 이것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현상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는 이 시대의 마지막 희망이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상은 거짓으로 충만해도 거짓은 교회는 달라야 됩니다. 교회는 거짓과 타협하지 말아야 되고 이 공동체를 지켜나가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거짓의 가장 무서운 것은 이 자체가 죄이지만 또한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거짓말의 본질은 단순히 참과 거짓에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무슨 말입니까? 거짓말은 무조건 죄요. 거짓말하는 것은 무조건 잘못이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잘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경에서도요, 이 거짓이 참과 거짓의 문제만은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 군데에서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라합의 거짓말입니다. 기생 라합은 이스라엘 정탐꾼 두 명을 숨겨줍니다. 그리고는 그들을 찾는 자를 향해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이 왔다가 갔다. 그리고는 이 이스라엘 정탐꾼들을 그렇게 무사히 돌려보내죠. 생명을 살리기 위한 거짓말이 과연 거짓말일까? 물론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단순히 참과 거짓의 문제가 아니라 성경에서는 어, 다르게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리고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이 기생 라합은 민족을 배신한, 나라를 배신한 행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다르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예를, 또 하나 예를 든다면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십브라와 부아는 바로의 명령을 받아 아이를 받으러 갈 때 남자아이거든 받을 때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리라고 명령을 받습니다. 그런데 남자아이를 살립니다. 왜 그렇게 했냐 물어보니까 내가 가니까 이미 아이가 태어나 있어서 뭐 방법이 없었다. 그렇게 거짓말을 합니다. 물론 거짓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십브라와 부아의 가정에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씀들을 읽다 보면 헷갈립니다. 참과 거짓, 왜 거짓말을 했는데 이것을 믿음의 행위라고 말할까? 왜 거짓말을 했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실까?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소위 하얀 거짓말은 어떻게 우리가 바라보아야 되느냐? 그렇다면 만우절날 할 수 있는 가벼운 유쾌한 거짓말도 과연 하나님 앞에 심각한 죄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런 이야기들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농담이 과연 거짓말일까? 조금 더 심각한 상황을 이야기해보면, 탈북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그들이 북한을 탈출하여 대한민국에 들어오기에 수많은 거짓말을 해야만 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살기 위해서, 목숨을 위해서 하는 거짓말이 과연 거짓말일까? 분명히 이것을 거짓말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어, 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하는데 에, 알면서도 거짓말을 하지 않고 참말을 하는 것이 과연 옳을까? 수많은 이런 경우들이 우리의 삶에는 있다는 것입니다. 확실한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참과 거짓이 바로 이 구계명의 유일한, 아, 유일한 판단 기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이 구계명을 적용할 때 내 말이 진짜냐 거짓말이냐, 참과 거짓이 유일한 잣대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참과 거짓이 아니라 옳고 그름을 잣대로 삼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생명을 살리느냐 생명을 죽이느냐를 잣대로 삼아야 된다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아직까지 저는 정확한 답을 찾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참과 거짓이 유일한 판단 기준이 아니라 그 판단 기준은 하나님께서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을 항상 문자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할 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의 입술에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참된 말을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그 참과 거짓의 기준도 세상 사람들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달린 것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에게 달린 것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계명을 다 알고 다 외우고 다 알고 있더라도 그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는 것은 조금 다른 문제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구계명을 실천할 때도 우리가 이 계명 자체를 아는 것보다도 어쩌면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의 그 뜻을 아는 것이다. 사랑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리며 우리의 입술의 말, 그 말을 행하는 것, 이것이 구계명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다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구계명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메시지는 첫 번째로 우리의 입술에 말을 조심해야 된다. 특별히 거짓된 말보다 참된 말을 하려고 애써야 된다라는 이 구계명의 메시지고, 두 번째는 이 거짓말이 공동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이 거짓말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고, 마지막으로 거짓, 거짓, 거짓말의 본질이 단순히 참과 거짓말을 말하는 것은 아닐 수 있다. 이 기준을 정하는 것은 내가 아니라 세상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술의 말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성도의 덕을 세우며 세상 가운데 유익을 끼치는 우리 예소망 모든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